포디 부메스터가 들어갔답니다. 자, 밟아보겠습니다. 자, 코너링 했을 때 역시 사륜구동 아주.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국내 수입차 팔 년 연속 일 위 벤츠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 이십사 년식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Yeah, you, you think you got the best of me, but just because I'm giving you my love for free, are things not for real? No, you won't see that I'm lying to be on my own. No, you don't hear when I told you I fear we are done, that we are done. Oh, hands in the air like I don't care.
파주 모터원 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E클래스 시승하러 왔거든요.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오세요. 짜란. 자, 그럼 실내 한번 살펴볼 건데 시동을 켰어요. 처음에 냉간 소음은 좀 원래 있습니다. 십 초? 십오 초 정도 이제 유지되다가 다시 조용해집니다. 이중접합 돼 있고 이 열도 이중접합 유리가 돼 있어가지고 아주 방음 잘 돼 있고요. 열과 소음을 차단하는 글래스가 다 들어가 있어요. 진짜 신기한 게 포디 부메스터가 들어갔답니다. 안에서 노래를 틀었는데 밖에서 잘 안 들려.
이제 눈물 그쳐 나를 봐요.
등에서도 사운드가 울려요. 쓰리디 영화관이 아니라 거의 포디 우퍼의 진동이 울립니다. 와, 야, 사운드 죽이네. e300 이상 모델은요, 전부 다 부메스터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 돌비 애트모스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밖에서도 한번 들어볼게요. 허리 통증에 대해서 조금 얘기가 있었어요. 저도 지금 W 이일삼 모델을 타고 있으면서 시트 포지션이 왼쪽으로 내 다리가 좀 쏠려 있다 라는 느낌을 주는데, 기존 E클래스와 동일한 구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운데 폭이 기존이랑 거의 똑같네. 차량의 폭이 조금 넓어지면서 무릎 공간이 조금 더 생긴 느낌이에요. 이 왼쪽 공간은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편한데 오른쪽은 기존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가 좀 타이트해요. 자, 브레이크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 정도로 왔다 갔다 거리는 정도? 지금 제 몸 어때요? 많이 틀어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기존보다는 조금 덜 틀어졌다. 십사 점 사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터치 반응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 터치 반응 속도도 괜찮고요. 화면 크기가 제 거 갤럭시 탭 십이 점 사형 모델이에요. 에스 나인 플러스 모델과 지금 비교했을 때 확실히 더 큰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슈퍼 스크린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볼 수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로 했을 때는 여기 있는 노래 나눠서도 볼 수 있고, 이 부분도 이렇게 아예 살아있네요. 앱에 들어가시면 카메라 있거든요. 요걸 키면 이렇게 나와요. <laughs> 구독. 어, 잠깐만. 어, 뭐야. 필요한 것들은 여기 다 넣어놨습니다. 모드를 바꿀 수 있는 게 이쪽에 있고요. 주변 볼 수 있는 환경, 차량 설정, 비상 깜빡이, 전원 버튼, 그리고 음, 음소거, 그리고 사운드까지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여기 기본적으로 다 있어서 여기 들어가셔서 하실 필요 없어요. 뭐 다양한 버튼들, 카메라 덮개 열기부터 해서 경고음 설정도 있고요. Ambient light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밝기도 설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끄고 위에도 꺼볼게요. 또 위에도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또 켜실 수가 있네요. 이거 좋다. 저쪽 위쪽만 켜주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두 개만 켜고 다닐 수가 있는 거죠. 단색도 선택해 볼 수가 있고요. 와, 대박이다. 와, 너무 화려해. 역시 ambient light는 파랑 아닌 보라지. 이야, 당연히 역시 벤츠예요. 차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내 리뷰하고 나왔는데 지문 자국이 그 안경 닦기 있죠? 그거 항상 갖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시승 중에 있고요. 그라파이트 그레이 색상 이사오공만 일억 원이 넘고 e300 에이엠지 라인은 거의 구천만 원대, 지금 이 차량은 거의 팔천구백만 원대인데 옵션이 시트 브라운이나 베이지 색상은 사십이만 원을 추가하셔야 되고, 슈퍼스크린은 삼백오만 원, 발광 그릴은 팔십삼만 원, 엔지니어링 패키지 뒷바퀴가 이제 사 점 오 도 조약이 되는 거죠. 오백칠십일만 원 요렇게 추가가 되는데 초기 물량들은 거의 다 이 옵션들이 들어간 모델이라고 하거든요. 사전 판매 때 좀 수량이 끝나면 옵션들을 좀 추가를 하셔야 된대요, 원하시면. 현재 기름 오백삼십사 킬로미터. 야, 연비 좋아요. 육백사 킬로미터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 자, 이번에 애플 카플레이어랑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으로 지원된대요. 근데 이게 갤럭시 폰을 쓰면 이렇게 나와요. 아이폰은 휴대폰에서 찍을 수 있었잖아요. 근데 갤럭시 폰은 여기 안에서 찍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갤럭시 폰들. 주행 테스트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확실히 익스클루시브는 편하다. 컴포트한 승차감이 있는 것 같아요. 벤츠 E클래스는 십일 세대 모델입니다. 이게 천구백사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누적 판매수가 천칠백만 대래요, 전 세계에서. 어마어마하게 판매가 된 거죠. 이제 일 분기에는 이이공디가 모델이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이후에는 이이백 아방가르드, 이사오공 익스클루시브, 이삼오공 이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에이엠지 오십삼 라인이 순서대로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E클래스가 팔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됐습니다. 기존의 벤츠 디자인을 그대로 살리면서 부분 부분만 변경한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드는 게, 요즘 뭐 전기차 시대가 좀 도래가 됐잖아요. 그래서 내연기관 플랫폼을 많이 막 개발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 기존 내연기관에서 살짝 사이즈를 키우고 포인트를 좀 더 바꾼 느낌? 스페셜 모델 있잖아요. 일억 오백만 원대였는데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완판이 됐대요, 여러분. 와, 살 사람들은 산다는 거죠. 이 금액대가 비싸도. 저도 지금 바꾸고 싶은 마음이 여기서 막 올라옵니다. 이거 살까?
돈 있어?
없구나. <laughs> 구독. 이 삼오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 삼백 모델을 타보니까 느낀 점은요, 어, 이것도 충분할 것 같아요. 기존 사 기통 가솔린 모델은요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이 모델은 처음에 시동 켰을 때 그 냉간 소음 빼고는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체크할 포인트가 엔진 성능입니다. 이 삼오공 엔진에는요 엠 이육사 엔진이 들어갔었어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십팔 볼트가 들어가서 좀 더 부드러워지면서 연비도 좀 더 좋아졌는데, 이번에 엔진은요 신형 C클래스 더블유 이공육 엠 이오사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확실히 부드럽고요. 엠 이오사 엔진으로 바뀌면서 어떤 점이 좋아졌냐, 진동과 소음이 확실히 더 잘 잡혔습니다. 딱 타보면 느껴보실 거예요. 와, 진짜 조용해졌다. 기존의 가솔린 사 기통 타면요 이게 디젤인가 가솔린인가 되게 막 헷갈리거든요. 어우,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통합 스타터 제너레이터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서 이십이 마력의 힘의 보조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터보 렉을 줄이기 위해서 전동식 터보차저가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전기차 시대가 도래했잖아요, 여러분들. 이 내연기관의 기술력이 최고점에 달한 것 같아요. 이제 벤츠가 모든 자동차 사들도 그렇고, 아, 이 전기차로 넘어가기 너무 아까운 시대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내연기관을 잘 만드는데 지금 이천 씨씨가 안 되는 저배기량인데 연비 갖췄죠. 정숙성, 힘, 환경 규제까지 모두 다 잡았어요. 그 내연기관의 정말 끝판왕이 나왔다. 이제는 컴포트한 이 서스펜션에 들어가다 보니까 바닥 요철도 굉장히 잘 걸러줍니다. 두 번째 포인트가 뭐냐면 출력. 기존 이 삼오공 모델 같은 경우는 마력이 좀 더 높았어요. 이백구십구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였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팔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 사십일 마력이 다운이 됐어요. 성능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제로백이 오 점 팔 초에서 육 점 일 초로 늘었는데, 자, 밟아보겠습니다.
오.
아우, 너무 좋습니다. 아, 엔진 소리 어때요?
어, 윙, 막 이러는데요?
<laughs> 좋은데요? 좋아요. 잘 나가요. 이런 세그먼트는 달리는 차량은 아니에요. 이 차량은 더욱 그렇고, 근데도 아주 부족함 없이 시원하게 잘 나갑니다. 이 삼오공 모델에서는 복합 연비가 구 점 구, 근데 지금은 십일 점 육으로 늘었습니다.
무게가 늘어났다고 했는데 연비가 올라간 거예요?
음, 그 신기하죠?
네.
칠십 킬로미터 성인 남자가 한 명 더 타 있는데 연비가 좋아졌다. 그리고 진짜 편안하다. 어, 이 스쿨, 나 이제 에이엠지 라인 못 타겠는데요? <laughs> 제 것도 지금 agility 서스펜션이 들어가가지고 확실히 스포티해요.
돈 있어?
바닥도 요철도 조금 더 잘 느껴지고요. 아, 가끔씩 이게 벤츠가 맞나라고 느낄 정도로 승차감이랑 이게 좀 부족한데 익스클루시브는요 확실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예요. 너무 이뻐요. 뒷모습 있잖아요. 그 별 모양. 그 코엑스 전시장 갔을 때도 사람들도 그 옆에 사람 다 그랬죠. 이쁜데? 막상 보니까 되게 괜찮은데. <laughs> 제가 W 이일삼 초기형 모델을 조금 별로 안 좋아했던 이유가 브레이크 등이 있잖아요. 뒤에 좀 짧아서, 이게 좀 작아서. 페이스리프트 탄 이유가 그게 좀 더 넓어서요.
음.
밤에 라이트를 켰을 때 길게 뻗은 그 저 테일 램프가 되게 이쁘거든요. 요 차도 길게 뻗어 있는 테일 램프인데 뒤쪽에는 벤츠 마크가 빡빡 박혀 있다. 터널 지날 때 ambient light가 나를 감싸네. <laughs> 그 어두운 부분 싹 나왔을 때 샥, 이 차의 그 묘미가 나오는 것 같아. 멋져요 아주.
근데 저는 사실 이 시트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아, 이거요?
네, 저는 시트 디자인 근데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본 거 중에.
어...
베이지 시트도 이쁘지만 블랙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뒷자리가 그래도 좀 더 넓어진 게 전 느껴지거든요. 왜냐면 시트가 조금 더 얇아졌고요. 그 전장이 조금 더 늘어났고 전폭도 삼십 밀리미터, 그리고 휠베이스는 이십 밀리미터, 그리고 무게가 칠십 킬로그램가 더 늘어났는데 뒷자리 그래도 벤츠 기존 E클래스보다 좀 더 넓어진 것 같지 않아요?
네. 넓어진 느낌이 들어요.
그죠?
왜냐면 무릎 공간이 확실히 넓어진 게 저는 느껴지는데.
처음에 엔진음은 좀 올라오긴 한다. 반자율주행 기존보다 더 좋아졌다 하더라고요. 차량 간격 조절하고 왼쪽으로 껴들었을 때 언제 잡히는지. 자, 잘 잡았어요. 살짝 지금 왼쪽으로 쏠린 감이 있는데 어, 다시 돌아오네요. 다시 잘 돌아옵니다. 기존 벤츠 E클래스에서 나인 지 트로닉스 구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이 모델도 지금 구 단이 들어가 있어요. 예전에는 되게 별로였어요. 제 차도 좀 그렇고 일 단에서 이 단 왔다 갔다 그 꿀렁임이 있었거든요. 엑셀에서 발 떼면 꿀렁 꿀렁, 뭐 이 단에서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되게 오래 걸려요. 우와, 좋아졌다. 진짜 좋아졌어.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하다. 같은 나인 지 트로닉스가 들어갔는데 어떻게 좀 좋아졌지? 원래는 이러지 않았어요. 지금 이 단이거든요. 일 단으로 바꿔볼게요. 자, 일 단에서 이때 원래 브레이크에서 발 떼면 얘가 막 꿀렁 꿀렁, 저단에서 굉장히 꿀렁꿀렁거리고 미션이 제대로 찾아가지 못하는 느낌 들었는데 또 신기하네. 그럴 리가 없는데. 코너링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 좋아요. 확실히 벤츠는 B사의 차량처럼 날렵함, 민첩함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이 안정적이 묵직하게 달리는 맛이 있어요. 저도 벤츠를 산 이유가 고속으로 일자로 좀 달렸을 때 이 안정감, 바닥에 촥 깔고 가는 그런 느낌이 벤츠가 훨씬 더 저는 좋더라고요. 이제 에이엠지 라인은 agility 서스펜션, 좀 더 민첩하고 날렵하고 좀 더 스포티한 성향에 좀 들어가 있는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다면, 익스클루시브 모델은요 컴포트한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낭창낭창 거리진 않거든요. 차가 묵직한데 밑에 있는 요철들을 잘 걸러주는 느낌이에요. 에어서스처럼 막 부드럽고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컴포트 치고 굉장히 잘 걸러준다. 저번에 제가 그랜저를 마지막에 시승했었는데 그랜저랑 뒷자리 승차감 어때요, 피디님?
그랜저랑 비교한다고 하면 어쨌든 등받이는 살짝 세워져 있고 시트는 이 열은 조금 짧은 것 같아요.
네. 음. 다리 허벅지 그 길이가 받쳐주는 부분이 어, 천연 가죽이 들어가 있대요.
네, 이 길이는 짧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시트, 어,
이것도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긴 해요. 가격이 올랐는데 말고 나파 가죽을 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사오공 모델부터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
등받이 각도는요?
비엠더블유처럼 세워져 있는 건 아닌데 그랜저처럼 이렇게 접혀져 있어서 좀 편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네.
네. 그 사이 어딘가? 아, 사실 실내 내장재가 비엠더블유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게 들어가긴 해요, 따져보면. 근데 봤을 때, 눈으로 딱 육안으로 봤을 때 벤츠가 더 고급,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네, 고급스러워.
좀 더 <laughs> 실내는 정말 벤츠가 진짜 압도적인 것 같아요. 뭐 온라인에서는 뭐 <laughs> 너무 화려하다, 너무 클럽이다 라고 하는데 막상 딱 타보면 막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고 딱 적당합니다. 가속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스포츠 모드로 두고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아, 근데 중심을 잘 잡아준다는 얘기가 뭔지 알 것 같아요.
그죠? 그 딱 느낌 알겠죠? 딱 밟았을 때 안정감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밑으로 촥 깔려가는 느낌 있잖아. 저는 이 승차감 되게 좋아하는, 핸들링도 되게 묵직하고 저 이쪽으로 이렇게 끼어들었을 때도 잘 가요. 정말 벤츠가 기존보다 컴포트함을 버리고 스포티한 이 주행을 좀 넣은 것 같아요. 아, 너무 굼뜨다 막 그런 느낌은 안 들고, 전동식 터보차저가 적용이 돼서 터보렉이 좀 줄었다거든요. 그래서 지금 엑셀 살짝 밟아볼게요. 음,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조금 줄었다. 그러니까 아주 조금 미세하게 아직까지는 터보렉이 밟자마자 나가진 않아요. 지금도 이렇게 봐봐. 밟으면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터보렉은 아직까지는 많이 줄진 않았고요. 확실히 밟았을 때 이렇게 좀 더 직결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사로 가시면 되고, 편안하게 이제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 벤츠 충분합니다.
막 달리고자 벤츠를 사야지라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저렇게 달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자, 코너링 했을 때 역시 사륜구동 아주 스무스하게 가파른 코너링도 빠져나가네요.
음... 아, 이쪽 와, 너무 잘 알려준다. 이거 봐. 증강 내비게이션이 지금 어디로 빠지는지 이렇게 방금 다 알-, 나와요. 그러니까 벤츠 순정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잘 쓸 수가 있는 거죠. 뒷좌석 측면 있잖아요.
네.
그쪽 사이드에 승객 보호해 줄 수 있는 사이드 에어백이 나온대요.
아, 에어백 있다.
그래서 측면에서 차가 박았을 때도 보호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플래시 타입 도어가 들어가가지고 공기저항 계수가 영 점 이삼이래요. 딱 봐도 디자인이 굉장히 유려하잖아요. 클래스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냐? S클래스를 사기엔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인데 내가 직접 운전을 하고 가시는 분들, 좀 더 편안한 승차감, 고급스러운 느낌, 근데 좀 더 스포티한 젊은 감성을 원해, 그러면 에이엠지 라인으로 가시면 되죠. 근데 확실히 익스클루시브 모델이 더 편안합니다. 벤츠 포커스랑 잘 맞춘 차예요. 근데 연비가 이렇게 밟았는데 십 점 오, 연비도 좋고 디자인도 이쁘고 라고 하는데 다기통을 어떻게 일억 주고 사나 막 이런 막 리뷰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막상 타보면 물론 육 기통만큼 엄청 좋을 수는 없겠지만 사 기통의 기술력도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평점은요 사 점 팔 점. 가격이 좀 조금만 더, 조금만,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있으면 여러분 진짜 해볼만 하다니까요. 이거는 벤츠가 좀 할인이 있잖아요. 파주 모터원이 이번에 생겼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다양한 차종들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 중요한 게 시승 코스가 최고야. 서울에서 차를 빌리면 시승을 못해요. 고속주행도 안 되고 차 막히고 뭐 브레이크 밟는 시간이 더 많은데, 파주 전시장의 진짜 장점은 내가 원하는 주행을 할 수 있어요.
바람길 동산도 있고 여기 임진각도 있고 파주에 맛집 많거든요.
한번 놀러 오시면서 시승도 한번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된 딜러사를, 그리고 파주의 그 먼 거리만큼 할인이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있을 수 있을 거라 제가 예상을 합니다. 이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제가 하단에 번호로 남겨드릴게요. 뭐 차를 꼭 사야지만 꼭 시승을 하나요? 그냥 구경하러 가는 거죠. 편안하게 타보시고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유턴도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요. 지금 오늘 리뷰는 벤츠에 어떤 개입도 없었습니다. 안 좋은 거 있으면 말해도 된다 했는데 저는 오늘 솔직히 그냥 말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 달려! 아, 달린 차량이 아니지? 편안하게.